자, 안녕하세요. 까비튜브의 까비입니다. 오늘의 가이드는요, 쿠쿠 가이드, 쿠쿠 효율 영상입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쿠하세요. 쿠쿠.
자, 쿠쿠를 쓰는 이유는요, 메카카키를 뽑기가 버겁고 혼란을 부여하는 상태 이상을 쓰고 싶을 때는 쓰셔도 좋은데, 그리고 방패류 해제도 가능해요. 메카카키는 전체 혼란이고요. 쿠쿠는 가로열 혼란입니다. 채공방순을 다 봐야 하기 때문에 쿠쿠는 금방 녹아버려가지고 키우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왜 쿠쿠로 가냐면은 카키는 최대 순발이 칠 점 팔칠이에요. 쿠쿠는 구 점 이구이기 때문에 순발이 빨라서 쿠쿠로 가는 거고요. 어디서 얻냐면은요, 쿠키마을 외곽에서 얻습니다. 자, 쿠쿠 성장 방법은요, 성격은 용감한 날렵한, 훈련은 공격 순발 섞어서 가주시고요. 성장률은 체력 A급 이상, 공격 A급, 방어 A급, 순발 A급 이상 가셔야 합니다. 이게 A급 이상 안 가시면은 쓰나 마나긴 합니다. 스킬은 패시브, 궁극기, 액티브까지 다 올려주셔야 되고요. 연구는 체력, 공격, 공격, 순발, 순발, 상태 이상 회피로 가주시면 돼요. 부적은 체력, 순발, 부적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게 쿠쿠가 따지고 보면은 많이 뽑기가 힘들어서 저는 좀 비추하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쿠쿠 효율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쿠고요. 체력이 팔천이십, 공격이 천육백이, 그리고 방어가 삼백, 사백팔십삼, 순발이 천사백삼십구, 용감한에 순발 육십 하나 넣고요. 공격 육백에다가 공격 삼 퍼센트. 성장률이 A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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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B고요. 풀개조는 아직 안 했고 방어만 이제 풀입니다. 스킬은 오, 사, 오고요. 연구는 체력, 공격, 공격, 순발, 치명타 확률, 회피, 상태 이상입니다. 부적은 자, 체력 부적 하나 꼈고요. 순발 부적 꼈고, 코스튬 있고요. 여기다가 토템은 순발 토템으로 채웠는데 팔 레벨의 삼성입니다. 자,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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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오! 포테라 혼란이다. 가... 근데 대, 대부분 있잖아. 이 정도 레벨로 되면은 무의 계열을 많이 쓰네. 오, 혼란 세 마리 걸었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린님, 본주님 계정이었고요. 우리 본주님 좋은 컨텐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